안녕하세요, 산쟁입니다. 오늘은 예, 저희 문중산에 두릅을 꺾으러 왔습니다. 예, 같이 일행분들하고 방금 전에 고라니도 뛰어가고 저희 문중산에도 두릅을 두릅이 있는데 꺾지를 않아서 네, 이렇게 자풀도 많고 낙엽송도 많고 수국도 많고 네, 이러고 있습니다. 자, 이런 거는 오소리, 오소리가 네, 집을 만들어 놓은 거고요. 자, 일단 두릅 꺾으러 가겠습니다. 네, 네, 도착했는데요. 아이고, 이렇게 아직 이렇게 지금 올라오는 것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네, 일단 요 가시넝쿨 안쪽으로 핀 것들이 있어요. 핀 것들이 있는데 지금 이게 겉에는 아직까지 조금 더 있어야 됩니다. 산이 좀 험해요. 이게 이런 돌비아리에 이 넝쿨에 가시넝쿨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이 넝쿨 안에 있는 거다 보니까 두꺼운 옷 안 입으면 못 들어갑니다. 저도 그래서 두껍게 옷을 입었고요. 일단 들어가면 이제 큰 것들이 있어요. 진달래도 있고, 아, 얘도 아직이다. 여기도 아직이죠? 아직. 네, 저 안에 완전 천정지역에 요렇게 애들 전부 다 저긴, 저긴 폈어요. 와, 다 가시라서 이게 전부 다 가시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히, 이거는 순차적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뭐 일찍 올라오는 게 있고, 여보세요. 네, 오늘이 사월 구일이가, 네, 사월 구일 지금 현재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와, 진짜 실하다. 네. 아, 잠시만. 실한 거 보여드릴게요. 아, 아, 이거 안 된다. 손이, 두 손이 있어야 돼서. 아, 네, 벌써 이렇게 올라왔어요, 두릅이. 저쪽이 더 좋은데 일단 다 따고, 지금 이게 가시넝쿨이, 이게 가시입니다, 전부 다. 예, 요 가시들, 가시를 지나다녀야 되니까 옷도 두껍게 입었어요, 군복으로. 종 영주장갑 끼고, 이게 얼굴 끄잡히고 다 산딸기 나무부터 찔레, 무슨 뭐 아카시아 뭐 이런 것들이 먼저 올라오기 때문에 저렇게 다 따야, 따야 됩니다, 지금 현재. 예. 일단 지금부터 계속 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두릅도 있는데, 예, 두릅 보이죠? 이렇게 새 둥지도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새 알은 없는데 새 둥지가. 네. 두릅 사월 구일 두릅산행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이런 거는 진짜 A급이죠. 네, A급. 이것도 A급. 진짜 오동통하게. 이게 소리가, 따는 소리가 이렇습니다. 쩍 소리가 나죠. 너무 좋아요. 일 등품. 아, 가시넝쿨 다니면서 이리 찔리고 저리 찔리고 열심히 찔리고 다니고 있습니다. 일단 이게 가시넝쿨이라 이거 휴대폰을 들고 다니기 너무 힘들어요. 이 가시넝쿨은. 이런 거는 더 키워도 되고요. 네, 더 키워도 됩니다. 하루나 이틀, 이틀 정도만 놔둬도 더 클 거예요. 네. 자, 또 가시넝쿨 안으로 또 들어가면서 저기도 두릅들이 있거든요. 네, 이 안에 있는 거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사년 사월 구일 두릅산행 성공! 손은 이렇게 됐습니다.